네, 네, 전달 알아요?
전달 아세요? 아, 전달 알죠.
여러분, 혹시 얼굴 나와도 돼요? 어, 마스크 썼잖아요.
아, 네, 네.
네, 인터뷰 좀 합시다. 여러분. 자, 요즘 상황에 대해서 어떻게 느끼세요? 이제 피부로 와닿는 현 정권의 문제점.
네, 저도 여기 지금 온 게 여기 방송 보고 왔어요.
네. 와, 아, 혹시 아까 여기 보시다가, 아, 이 동네 사는데 한번 들러야겠다 하시던 분은 아니시고, 네.
네. 아, 이 동네 사는 건 아닌데, 어, 일부러 왔어요, 사실.
아, 감사합니다.
일부러 왔고, 예, 올해 한 며칠 전부터 예, 계속 봤어요.
네. 네, 네, 네.
근데 너무 고생 많이 하시고, 공감되는 것도 많고, 그리고 요즘에 저도 너무 화가 나가지고 잠을 사실 진짜 잘 못 자겠어요.
네. 그렇죠.
너무 화가 나가지고.
맞아요. 저도 이 년 전부터 그랬었거든요. 잠이 안 오고, 나라가 지금 다 넘어가고 있으니까.
예. 그러니까 이게 사실 정상적인 사고를 갖고 있는 사람이나 아니면은 문재인의 그 공약이나 이런 걸 읽어봤던 사람이라면 도저히 문재인을 찍을 수가 없는 상황, 사, 없, 없을 텐데,
그죠? 맞아요. 맞아요. 공약집을 읽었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문재인을 찍어놓고 나서 이럴 줄 몰랐다. 너무한 거 아니냐 이렇게 개소리하는 사람 너무 많단 말이죠.
그니까. 맞아요.
이거는 예견된 일이었고 문재인은 지가 얘기한 대로 하는 거예요.
맞아요. 응. 아주 그냥 공약을 잘 지키는 사람이네요.
예, 그렇죠. 그렇다고 생각해요.
예.
예.
빨갱이들 입장에서는 훌륭한 대통령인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대한민국을 애초에 부정하던 사람들 입장에서는 훌륭한 대통령이니까 그렇게 문빠하고 있고 대깨문하고 있고, 예.
예. 예. 뭐 청년들한테 여기서 이제 뭐 돈 무료로 이렇게 일하지 않는 애들한테 돈 많이 주고 이런 것들.
예, 예.
근데 걔네들한테 진짜 마약을 꽂아주는 거랑 똑같다고 생각해요.
포퓰리즘.
오십만 원짜리 인생을 만들어주는 거거든요.
맞아요. 공짜 좋아하고. 맞아요. 자기가 노력해서 더 벌 생각을 안 하고 그 돈 모아가지고 그냥 술, 술 마시러 간다고 인증한 사람도 봤거든요.
그렇죠. 네. 아니 그러면 누가 대체 공부를 하고 누가 열심히 일을 하려고 해요.
그러니까 공부 엄청 열심히 해가지고 의사 된 사람하고 거렁뱅이 그지 새끼하고 돈 똑같이 벌면 누가 일을 해, 누가 공부해요. 나 같아도 공부 안 하고 일도 안 하겠다. 그쵸?
그렇죠.
응원해주신 게 너무너무 저는 좋아요. 감사해요. 어머니도 같은 마음이시죠? 네, 문재인 정권 너무너무 싫어요. 그냥 빨리 빨리 끝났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응원하려고 일부러 또 와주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러니까 너무 저희가 답답하니까 나서는 사람이 없으니까 이제 저희가 이제 밖으로 나와서 외치고 있는데 사람들이 이렇게 하면서 조금씩 더 외치는 사람이 늘어나는 것 같더라고요. 이 정권이 빨리 무너져야 되는데 시간만 이렇게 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그쵸? 어머니도 인정하시죠? 맞아요. 예, 민심은 문재인 정권을 등을 졌고요. 빨갱이들만 지금 문재인을 지지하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아, 또 아직도 계시네요. 이야, 여러분, 여러분. 자, 여기 지나가다가 이제 응원해 주려고 아까 오셨던 분 있잖아요.
아,
이제 전달 팬 오늘부터 하시는 거.
원래 팬이었어요.
<laughs> 아, 원래 팬이었대요.
원래 팬이었어요.
자, 요즘에 안경, 아, 응, 아, 네, 네. 요즘 인사 이렇게 하고. 이렇게 먹을거리를 한가득 사주고 가시네요, 여러분.
네, 근데 이제, 이제 갈게요.
<laughs> 진짜 감사합니다.
가야 돼서.
이따 밥 먹고 이거 먹을게요.
네, 수고하세요.
네.
잘 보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네. 힘 얻었어요. 힘 얻었어요, 여러분. 네. 아유, 우리 어머니 눈물 나서 못 가시겠대. 아들 생, 아들 생각하면 이렇게 되는 게 자연스러운 거잖아요. 한마디만 여기서 해주시겠어요? 저도 너무 안타까워서 저는 설날 때부터 알았거든요.
너무 안타까워 죽겠어요 진짜로. 난 간첩 새끼예요.
내 새끼요.
문재인 간첩 새끼고.
맞아요. 문재인 간첩
어, 왜 지금 제일하는 거 왜 안 하냐고요. 무슨 뭐를 할 게 뭐가 있어 지금. 일단 중국인 중국인 입국 금지를 하면 되는 건데 왜 이렇게 하냐고요. 왜 이렇게 도대체 국회의원들 뭐 하는 거야 도대체.
하는 거예요.
국회의원들 뭐 하는 거고 이 나라. 어? 못 하는데 뭐 하는 거야 도대체.
맞아요.
이 청년이 저 팔 다, 다 다쳐가지고 저런 거를 왜, 응? 기사 왜 안 하고 그러냐고요. 이 개새끼들이 진짜. 응?
그러니까 단식도 그렇게 같이 했는데 전혀 모르고 있었어요.
진짜 문재인 개새끼고 문재인 빨갱이 새끼인 거 몰라요? 이 국민들이 지금? 대한민국 국민들이?
그러니까 도대체가 삼 년, 삼 년, 사 년 동안 문재인 간첩이라고 그렇게 외쳤는데 사람들이 몰라요.
너무 아파 죽겠어. 가슴이 아파 죽겠어 진짜. 대한민국 국민들이 깨어나야 되는데 도대체 왜 안 깨어나는 거야 대한민국 국민들 지금.
간첩이라고. 중국, 중국 위에서 일하는 문재인을 왜 그렇게 문제의식이 없어가지고 그렇게 가만히 보고 있어.
나 지나가다 너무 열받아 진짜. 응? 왜 지금 저기 신천지다가 왜 불어붙이고 지랄들이냐고요 지금.
그러니까 문재인 찍지 말라 그래도 그렇게 문재인 찍고 지랄하고 사람들이.
어? 어우 진짜 내가 한번 여기 아들 있는 엄마들 없어요?
암만 얘기를 해도.
아들 있는 엄마들? 내 아들이 저렇다면 가만히 있겠어요 엄마들이 지금?
그러니까
응? 아들 있는 엄마들 여기 좀 없어요?
맞아. 너무 속 터져요. 땀나는 거 봐요.
이거 혼자 이렇게 해가지고 되냐고요? 이 나라 없겠냐고요? 어? 아무튼 제가 너무 바빠서 가야 되는데 더 힘내야 되고요.
네네. 네. 어머니 감사합니다.
아, 이거 저 저번에
네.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버지? 음.
네, 나와도 괜찮겠네 그러면. 어.
저는 학고 쩔이라서 별로 안 봐요. 여기 보셔도 돼요.
음, 음,
나오실래요? 한 말씀. 우리 멋지신 아버지, 문, 문재인 정권의 이 실정에 대해서, 빨갱이 역사에 대해서, 뭐든 중국 문제에 대해서 여기 빛이 들어오네.
음.
이쪽으로 오셔요. 이쪽으로 아버지. 네.
아, 러시아도 자국의 그 정치적인 이유가 아니고 국민 보호를 위해 가지고 국민들, 아, 이제 그 중국인들 못 들어오게 막았다는데 우리나라는 너무 러시아보다도 더 못하고 심지어 월남보다도 월남에도 그 중국인 못 들어오게 초기에 전부 다 막았다는데 월남보다도 더 그 정치인들이 못하는 것 같아요.
네. 맞아, 맞아, 맞아. 예. 예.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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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예.
아주 지금 현재 너무나 저 위축돼 가지고
음.
우리 아들도 이번에 그 대학교 졸업했는데 졸업식도 뭐 졸업식에 꽃도 전달 못 해주고 그래가지고 마음이 참 아파요.
예, 예. 아, 어머나. 영상으로도 이렇게 송출을 안 했나요, 졸업식을? 요즘에 막 영상으로 졸업식도 하고.
했는데 그 꽃을 줘야지. 졸업식장에 가가지고 꽃을 줘야 되는데 꽃도 못 줬다니까.
그러니까 너무 슬픈 기억을 주게 됐잖아요.
이번에 저 졸업했는데 그 이제 가가지고 사 년 동안 고생한 거 이제 고생했다고 꽃도 해가지고 어?
네네. 음, 음. 네.
예쁘게 해가지고 주고 이렇게 하고 싶은 게 부모 마음인데 그것도 못 해주고 그러니까 참 마음이 안 좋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문재인이 예, 얘기했던 사람이 먼저다라는 거에 사람은 중국인, 북한인, 북, 북한인도 아니야.
음.
북한 정권, 그 다음에 뭐 무슬림 요런 게 사람인 것 같아요. 인민, 인민이 사람인.
지금 현재 제가 생각할 때는 문재인이가 문제가 아니고요.
네.
저는 정치인들 전체가 문제라고 생각해요.
네, 맞아요. 저희도 그렇게 생각을 해요.
정, 정치인들 전부 다가 너무나 우리 국민들을 이 저 진짜 그 개돼지 취급하는 것 같아요.
정치인 싹 다 다 갈아버렸으면 좋겠어요. 다들. 음. 맞아요.
저는 우리나라 그 오천 년 역사를 가지고 있는 국민의 저력을 믿고 있고 우리 국민들이 반드시 이거를 극복해 가지고 더 좋은 세상을 만들 거라고 확신합니다.
네. 예, 예. 예. 네.
아이고 참 깝깝하네요.
예, 깝깝합니다. 그러니까 우파 아버지들 같은 경우는 상당히 외모도 반듯하시고 깔끔하시고 한마디 더 듣고 싶고 그래요.
아저씨도 저 하나 저 그
<laughs> 아, 네.
그러니까 인터뷰 좀 하세요.
그래서 문재인한테는 말이야.
네, 네, 하셔도 돼요. 다 빨갱이도 와서 들을 수도 있어요.
야, 이 문재인이 개새, 너 지금 정치를 갖다가 어떻게 하는 거야?
응.
어?
맞아, 이 개놈 새끼야.
너 정치 갖고 갖고 노냐?
그게,
네가 직에서 있은 게 정치 갖고 놀아?
그게 말이야.
왜 죄 없는 어? 전광훈 목사님 갖다 잡아놓고 그래?
얼씨구 잘한다.
얘 이거 정말로 너 죽을래?
아주 그냥 죽여버리겠네요.
하나님 심판하면 너, 너부터 죽어.
그게 말이네.
어?
예수교, 예수교.
하늘이 무서운 줄 알아야지.
문재양 예수교.
어? 왜 그 예수교를 갖다가 그렇게 그냥 어?
그게 말이야, 이놈 씨발놈 새끼야.
문제 삼아갖고 너 지금 살으려고 지랄이야?
이 개똥놈 새끼야. 그게 이 씨발놈 새끼야.
그리고 어? 대구는 지금 병원이 없고 자리가 없어서 다 집에서 지금 앉아있다는데 왜 여기 저 경기도로 보내란 게 안 보내?
맞아, 이놈아. 맞아.
어? 이 싸가지 없는 이런 이런 도둑놈을 갖다가 대통령이라고 지금 만들어놨다는 게 그래?
그게 말이야.
응?
개통령도 안 된다, 이, 이 간첩놈 새끼야.
네가 대통령이냐 간신 조져야 빨갱이지?
맞아, 이 간첩, 문재양 간첩.
간첩! 너 이 개 같은 놈 새끼 그것을 누리고 있은 게 살겠어? 야 이 자식아, 아이고 처지길 놈아, 어?
그게 이, 맞아, 이 처지놈아.
너 대한민국을 살려야지. 어?
맞아.
중국하고 짝짝꿍 맞고 시진핑하고 짝짝꿍 맞고 어?
맞아. 맞아.
이북하고 짝짝꿍 맞고, 야 이 소대가리 살면 소대가리야!
맞아. 하면 소대가리.
이런 미친놈이 어디가 있어. 나 지금 청와대에서 내가 지금 시월 삼일 날부터 지금까지 처리하고 있는 놈이다.
잘한다.
어?
그래, 이놈. 이야, 우리 어머니 만세.
야 이놈의 자식아, 어? 내가 어릴 때 너도 광화문에서 잠자고 내가 군산에서 왔는데 너 이런 식당에 날마다 차비 들고 어?
그게 말, 예. 그게 말이야.
노숙자 생활이야. 시월 삼일 날부터 그렇게 자리 깔고 말받아서 잠자는데 한 번이라도 나와봤어?
그게 말이야.
나라의 옛날 임금님은 백성들이 어떻게 사는가 하고 한 번씩은 다 모르게 다 나오는 거야.
아이, 문재인한테 하는 얘기야, 문재인한테.
어?
다 나오는데 너는 한 번이라도 청와대 앞에 시찰 한 번 했어?
문재인한테. 여기 문재인. 그게 말이야.
김정숙이 그년하고 노가리만까지 있냐?
맞아.
어?
갇혀놓은 새끼.
날마다 헬리콥터 타고, 어?
문재인 간첩이래요. 중국 간첩. 예.
어? 헤, 헤, 헬리콥터 타고, 어?
맞아.
날마다 청와대 앞으로는 차도 못 다니고, 어? 헬리콥터 타고 중국 다니고, 어?
맞아.
애국 다니고, 너 나라 정찰하지, 너 국민 세금 갖고, 어? 날마다 눈에 내어가네. 그렇게 먹고 살고 여행 다니고 뭐 드는 거 있어 대통령이 되어가지고, 어?
그게 말이. 그게 말이네.
어? 한 번이라도 나라의 대통령이면은 어?
맞아, 맞아, 맞아.
청와대 앞에 와서 어떻게 백성들이 기도하고 어떻게 울부짖고, 어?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어떻게 하고 있는가 한 번이라도 와서, 어?
근데, 근데 그거 갖다가 철거해버렸잖아.
그보다 봐야지. 대통령이 돼갖고, 어?
철거, 강제 철거.
그것도 다 철거해버려?
그게 말이야.
광화문도 오늘 새벽에 다 철거해 처리했어.
그게 말이야, 이놈의 새끼야.
어? 내가 광화문에서 잤는데 다섯 시에 일어나라고 다 깨갖고, 어?
어머나, 어떡해, 어머니.
내가 하루 종일 데리고 나 지금 교대에서 온 거야.
아이고. 어머나, 어머나, 세상에.
교대에서. 어? 교대 지금 집회하고 지금 내가 오는 길이야. 응?
아이고, 맞아. 맞아, 개자식아.
응, 이제 그만.
아이고, 어머니, 감사합니다. 어머니, 화이팅! 화이팅! 아, 수고 많으시네요.
내가 오지도 마라.
철야도 하시고.
처음에는 우리 아들도 못 가겠는데 지금은 나 광화문 간다고 하면은 차 타게
예, 예. 에? 차, 차비를 주셔요? 아들님이?
어, 어, 저기 저 인터넷으로 고속터미널 딱.
이야. 어, 어.
어, 내가
응, 응.
이런 후기 장렬한 새끼가 어디가 있어.
아들내미가 처음에는 반대하다가 이제 차비까지 아들, 아드님이 마련해 주신대요, 차비를.
어.
어, 야. 어머니 정말 정말 감사해요.
십육 년부터 내가 지금까지 다녀. 어?
야, 네, 네, 진짜 대단하시다.
태극기. 그러는데, 어? 그날 탄핵되는 날도 사람이 네 명이 죽었어.
맞아, 맞아.
내 눈앞에 떨어져 죽었어.
맞아, 맞아, 맞아.
팍 터져갖고.
세상에 그 현장에서 보셨어.
어? 그랬는데 내가 그래갖고 집에도 못 내려가고 덜덜 떨려갖고 시청 앞에 가서 내가 삼 일을 자고 간 사람이야, 노숙.
네. 어머머머. 어머나, 어머나.
어?
예.
그랬더니 거기 천마침 장군이 나보고 그 속에 들어가 자라고 하더라고. 어?
네네.
이, 이렇게 의리도 없고 이렇게 지도본 놈은 내 생전에 대통령 처음 봤어, 처음 봤어.
맞아. 문재인 간첩. 그래놓고 저기다 지금 대한독립 만세라면서 반일을 엄청 세뇌시키고 있어요.
아이고, 우리 아들 놈아.
그래. 대한독립 만세 해야죠. 중국으로부터 대한독립 만세 해야죠. 그쵸, 여러분?
미친놈.
지금 중국의 속국이 되어가고 있잖아요. 시진핑한테 잘 보이려고, 어, 시진핑 오기로 했잖아요.
미친놈.
그러니까는, 어, 중국인 입국 금지도 안 시키고.
미친놈. 이거 봐. 맨 여기 다니라고 고속도로에서 최고로 싼 차비 갖고 나갖고 다녀.
그러니까, 그러니까 힘들게, 힘들게 싼 차비, 싼, 싼 걸로 고, 고속버스 타고 다니네.
고속차비 만 삼천팔백 원 최고 고속버스 싼 걸로. 왜 그러냐면 매일 다니니까 이렇게 한 번씩요.
그럼 몸살 나잖아요, 어머니.
다요, 다, 다요. 응?
그게 말이야.
아이고, 진짜 우리 이렇게 젊은 청년이 그냥, 아이고, 고맙네.
아이고, 진짜. 네. 아유, 어머니, 너무너무 고생 많으셔요.
고마워.
네.
아니, 우리는 다 살았어. 그런데 내가 일흔하고도 다섯 살이요. 어?
네.
내가 할머니 중에 할머니거든. 근데 이런 젊은 손녀, 손자들이 나도 수두룩혀.
그러네. 네. 네, 네. 그게.
이게 보통 난리가 아니에요.
네, 네.
이게
정상적이지가 않죠. 진짜 나라가 개판입니다, 개판.
이게 지금 나라가 개판만 되면 생겼는데 개판 흑판 아주 그냥
똥판, 똥판,
쓰레기가 똥판,
쓰레기판이요.
쓰레기판.
쓰레기판이요, 쓰레기판.
거지, 거지, 거지 나라 됐어요, 거지 나라.
쓰레기판이요, 쓰레기판.
경제도 망해버렸어요, 지금.
경제도 막 문재인이가 지금 뭐 하나 다른 거 있어.
그러니까.
노인네들 그 팔십 도 꼬부라져 갖고 이렇게 이렇게 해갖고 그 사람들 돈 주는 거?
아, 중급을 조져야 된다는 게.
일했다고 돈 주는 것이 직장이요? 어? 썩어 빠진 돈만 저,
그거 얼마 못 가요, 세금으로 쳐주는 거라.
어, 이게 저, 저 표 얻으려고 노인네들 표 얻으려고 그 짓도 하는 거요.
저분은 뭐예요? 저 뒤에 있는 저분은 뭐예요?
가서 보면 우습도 안 해요.
유억만 장인가 줬어요, 마스크를.
나는 내가 나이를 많이 먹었어도 나 그런 돈 안 받고 나
그 확인 좀 해봐야 되는데, 그렇게 많이 줬다고요?
예.
일 안 해요. 왜 나라 돈을 그런 돈을 받아?
어, 그, 그게 말이요.
어?
문재양 썩을 놈.
나보고 신청을 하는데 난 안 한다겠어. 정상으로 살아야 한다. 어?
예.
문재인이 그놈이 완전히 나라를 망해보려고 작정을 했어요.
일부러 그런 거예요, 일부러.
빨갱이니깐요.
응.
간첩이니깐요.
완전 작정을 했어. 그래서 우리 전라도가 또 이렇게 똑똑한 여자가 있네.
전라도 딸.
저, 예, 하수인입니다.
저도, 저도 연설 많이 했어요.
지금 보낸 간첩입니다. 간첩, 스파이, 스파이.
어, 그랬어? <laughs>
전라도의 딸, 전 딸.
문재인은 스파이.
나는 시월 삼일 날부터 내가 거기서 노숙하고 비가 오나 눈이 오나 거기서 잠자고 그랬는데
뭐, 중국말이면 끄뻑을, 끄뻑 못해요. 그냥 다 해달라는 대로 다 해줘.
네, 저도 그 현장 가봤죠.
나 여기 와서 인터뷰는 처음 하네.
아, 여기서 저, 전딸 티비에 처음 보셨어요.
나 처음이야. 어, 이거 처음이야.
예.
아이고, 어떻게 해요. 저 처지를.
광화문 정치를 시작하겠다더니 국민들이 광화문 정치를 하게끔 만들었어요, 문재인이.
그럼 우리 이십구일 날, 삼십일 날, 어,
지는 안 나오고 광화문 정치 아스팔트 시위꾼들을 많이 만들어냈어. 이 썩을 놈 새끼야. 나 집에서 취미생활이나 하고 싶어, 이 빨갱이놈 새끼야.
문재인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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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강도 같은 놈이 아니라 인간 쓰레기, 사이코패스.
예. 사이코패스. 맞아.
너는 김정은이한테도 소대가리, 삶은 소대가리 소리 듣고도
맞아.
뭐 하나 제대로
아이,
미친놈아, 거기는
데려가는
미친놈아.
대항 한 번을 못 오냐? 어, 문재인은 북한으로 보내야 해.
북한. 북한으로 가. 북한에도 요즘에 어, 사람들 많이 여러 명 죽었대요.
내가 십 년도 넘는 알고 지내는 저 친구가 있는데 이거 봐봐.
죽었는데 쉬쉬쉬 하고 있다더만. 북한에도 우한폐렴 걸려서 죽었대요. 근데 그거를 노출을 안 시키는 거였어.
태극기 부대를 다니는 한 저한테 연락하지 마세요.
<laughs> 어머 어머 어머. 지금 지인 다 꺼, 그 끊어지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어, 지인 다 떨어졌어.
세상에. 아이고. 감사합니다. 화이팅!